이거 진짜 못 가려요. 420. 아, 정 사이즈예요? 정 사이즈, 여기 정 사이즈.
아이고.
잘 갔다 올 테니까 집 잘 지키고 있어.
음.
나 나오면 연껏 나오겠다.
아이고, 아니야. 이거 내일이나 피겠네.
내일이나?
응, 내일 모레 피겠어요.
그렇게 어찌 됐든 간에
가름기가 별로 없네.
갔다 올게.
백일홍 많이 핀 것 봐. 조심해서 잘 다녀와.
네, 알았어요.
먹는 거 잘 챙겨 먹고.
해봐야지. 어.
해봐. 먹는 거.
여기 만나러 왔어요.
요즘 조금 비슷한 톤이고 이런 식으로. 여기는 이제 무광연마는 없어요, 아직은. 그렇죠?
색깔 있는 게 가장 고급스럽잖아요.
예. 이런 게 제일 고급스럽고.
근데 무광으로 원하시더라고.
예, 미끄러우니까 이제 무광으로 많이 해요.
네. 무광으로 하면 어떤 느낌이에요? 아, 이거 이 느낌 괜찮네.
네.
똑같은 건데,
예, 그렇죠. 광을 내냐 안 내냐에 따라서.
이걸로 해도 괜찮겠네. 이게 30T죠?
예.
여기다 몇 개다 쓰자. 마천석 무광.
예. 아까 그 맞춰서, 예, 예, 간다던 때문에
마천석 뒷면. 이게 지금 고홍석이었죠?
고홍석이에요. 예.
됐습니다.
무슨 하고 될 것 같은데, 뚫릴 것 같은데? 아이고.
고맙습니다. 바쁘신데. 예. 써놨어요. 옆에다 측면에다 제가. 이게 고홍석. 이 고홍석 연마한 가시고
예, 여기.
이쪽에.
이쪽에 이게 고홍석 이제 거시기고, 연망 이게 무광, 이게 이제 포천석 무광, 이게 이제 포천석 유광.
포천석이고. 아, 고운석하고 포천석이에요?
예, 고홍석, 포천석. 나머지는 이제 흐연하니까. 근데 제가 옛날에 했을 때는 이 포천석 유광을 했거든요. 근데 한 게 이쁘더라고. 이것은 좀 막 좀 따뜻한 느낌이 드는 게 잘 선택하세요.
요거는 좀 그렇고, 요거나
유광이 생각보다 괜찮아요.
광이 더 나은 것 같은데요?
예?
아, 차이가 살짝 나는 거예요, 이거랑.
예, 살짝. 이게 연마를 한 것이 유광, 연마를 안 한 것이 무광.
연마를 하니까 살짝 진해지네. 그죠? 그 차이구나. 요것도 같은 건데, 여기 연마에서 좀.
그렇죠. 연마해서 그런 거예요.
네.
용기 노는 거, 용기.
사실은 뭐 본인이 다 짜가 저거 했는데 뭐.
아니, 저거 떼는 거.
이만큼 해도 되잖아. 아니, 별로 없네. 그냥 쉬는 거 스타일 쏠까요?
누가?
형 선생님 깼다고 문을? 어?
나랑 같이 꼈죠. 아니.
소리가 나고 커요.
되면 안 되지. 275가.
알아, 알아.
계속 쟀던 저거니까.
아니, 지금 이 골만 계산한다나. 여기 걸리는 거.
오, thank you.
됐어. 그럼 딱이네. 운이 좋아.
이 파이프는 더 쓰나요?
이건 꽃에 좀 따버리고 죽여라.
예. 이 파이프.
바짝 잘라달라면서요.
예?
잘라도 돼요.
안 쓰면 치울까 하고요.
네.
걸려서.
많은 건 아닌데 또 막 저기 잘라놓은 놈인가 어쩐 것인가 모르겠네.
나도 맞아. 나도 싫어. 뒤로.
하다 보면 그 사람 유관이라는 게 왔다 갔다 해서 가격이 많이 나네. 가격이 안 나고 있지. 가격이 지금 얼마?
키가 크니까 좋네. 어디가 떨어져?
누가 떨어져?
좀 밀어 그러면. 좀 나눠 먹어.
한 일자만 밀어.
1cm니까 1점만 밀어.
이 정도면 일자는 밀을 수 있어.
쉬고 싶었었는데.
이거는 이거 알고. 됐어? 여기도 붙였다? 됐어?
어떻게 붙였어?
내 이쪽으로 집어들라고.
이렇게 낀다고.
그렇게.
그냥, 그냥 꼭대기야, 꼭대기.
됐어?
알아서 빼.
2900, 3910. 3910.